오늘 해볼 게임 ShellFire입니다. 모바일 에프피에스이자 MOBA가 합쳐진 게임인데요. 사실 에프피에스와 MOBA가 합쳐졌다고 하면은 흔히들 오버워치가 생각나실 겁니다. 어떻게 진행되는 FPS 게임일지 살펴보도록 하죠.
Crosshair and press the button to shoot.
에임을 맞춰서 저 녀석을 쏴라.
Press the shooting button to fire.
Auto fire.
Automatically.
아, auto fire를 키면은 다음에는 저절로 쏘는구만. 뭐야 이거 사기잖아.
Now,
일단 솔저를 먹었네요. 이 솔저는 약간 솔저랑 너무 비슷한데?
whoa, great!
찍찍찍찍찍찍찍찍찍. 야, 이, 이 스킬 그거 아니야?
Kill.
이거 맥크리 스킬 아니냐?
Double kill.
게다가 애들 맞는 소리가 오묘하게 오묘하게 <laughs> 오버워치 맞는 소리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뭐야, 디바 남자 버전인가? 자, 이번엔 quick match를 한번 해봅시다.
Show you how to start
내 거를 골라라. 무려 voice chat까지 지원하고 있어요. 일단 기본 캐릭부터 해보자. 근데 스킨에 능력치가 달려있어. 게임의 진행은 저 A구역을 먹으면 됩니다. 아, 근데 역시 모바일이라 그런지 조작이 좀 불편하긴 하지만 우리에겐 auto fire가 있다. 아니 이거 목표를 포착했다. 야, 씨, 이게 솔저가 아니면 뭡니까 이거? 끝났어요? 자추해 자추. 아, 봐봐요. 모바일 게임인 만큼 이렇게 일일 미션이 존재하는군요. 와우, 미친. 야, FPS 게임인데 능력치 파울로 이길 거야? 룰 시스템이 있습니다. 기체에서 내린 디바같이 생긴 녀석을 해보죠. 근데 얘 총은 <laughs> 루시우처럼 나가. 리듬에 몸을 맡겨라. 아님 말고 움직여라. 야, 블라디 뭐야 이거 씨. 저게 사람들이 heal이 필요하대. Heal. 야, 나 얘들아 나 궁.
Healing music.
Healing music. 딴딴딴딴딴딴딴. 음악은 안 나와. 왜 음악은? 어, 얘 해보겠습니다. 뭔가 이상한 녀석이네. 자, 이 친구는 대포를 빵빵 쏘는군요. 그래요. 와우. 야, 뭐야 이거 날아다녀. 뭐야, 얘 딱 봐도 총 들고 다니는 게 자리야야. 야, 자리야 shield 꺼라. <laughs> 궁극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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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닌자. 아, 딱 봐도 이거 들고 있는 것부터가 겐지야, 겐지.
Blood.
아, 얘는 그림자 위치로 이동하는구나. 약간 겐지에다가 제드를 붙여놓은 듯한 이 친구. 유성용 김오지 어딨냐? 어딨냐? 상대방 어딨어? 아씨. <laughs> 짭디바 한번 해볼게요. 짭디바. 짭디바는 역시 디바처럼 이렇게 공격을 하는군요. 아, 뭐야, 얘는 기계 내리기가 되네? 이거는 이십 킬 먼저 하면 이기는 모드. 아, 뭐야, 로봇에 타고 있다가 맞아 죽으면 그냥 죽잖아. 매트릭스 쉴드 깔고 궁극기를 보여주지. 뾰뾰뾰뾰뾰. 어, 뭐야, 내가 생각한 그런 궁이 아니야. 잠깐만, 교체! 으악! 뾰뾰뾰뾰뾰. 내렸을 때는 디바 딱총을 쏘네요. 좋았어, 랭게임 갑니다. 위도우 중 갑니다. 위도우 스킨 뭐 있나 보자. 음, 당 스나가 된다. 얘들아, 가만히 좀 있어봐. 안 맞잖아. 얘들아, 나 궁극기 배웠어.
Nowhere to hide. One shot.
이게 어딜 봐서 위도우라는 거지? 어? 어? 여기 어디지? 어? 야, 나 죽으면 끝나! <laughs> 우리 팀 화이팅! <laughs> 죽여봐, 좀! 두 명만 죽여봐! 아. 야, 그래, 트레이서 간다. 야, 총 나가는 것도 보세요, 이거. 어? 아, 두 명이구나, 이거. 뭐야, 솜브라야? 쪼쪼쪼쪼쪼쪼쪼쪼쪼. 궁극기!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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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인생 캐릭 찾았다. 아, 얘 뭔가 허세 잘 부리게 생겼는데 어, 물 다 바닥에 다 버렸죠? 분명히 겐지가 있었는데 얘는 뭔가 겐지의 다른 버전인가봐. 궁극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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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레이저 쏘는데? 아, 트페. <laughs> 도대체 트페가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쓱쓱 쓱쓱 카드 던져요. 빨강이 좋겠군. 얘들아, 힐! 파랑이 좋겠군. 야, 힐 너무 사기인데? 힐이 범위 힐인데다가 쿨 타임이 엄청 적어. 궁극기! 자, 차차차차차 차착착 착 차착착착 차착착. 뭐야 이거. 빨강이 좋겠군. Heal. Island War 모드는 뭘까? 와, 배그워치 가자. 배그워치.
좋았어. Tap hero card. 너는 다 죽었다. 벌써 이거는 무기를 먹는다기보단 영웅을 먹는구나. 맵을 좀 볼까? 아, 맵이 일단 굉장히 좁네요. 아까 여기 많았는데 다 어디 갔냐? 이거 아무도 못 만나고 죽는 거 아니야? 아니, 나 빼고 다 죽었어. 아니, 나 사람도 못 만났는데 이제 두 명 남았어. <laughs> 뭐야, 언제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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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Nowhere to hide.
그냥 돌격 집어가지고 애들 다 죽이면서 나도 죽어버리자. 저기 있다, 친구. 친구야, 친구야, 맞서 싸워. 친구야, 어디야? 어디야? 나도 껴줘. <laughs> 목표를 포착했다. 궁극기 써, 궁극기 써. <laughs> 목표를 포착했다. 넌 죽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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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잠깐만요. T. 저 캐릭터가 너무 사기네. 저게 사기 캐릭터네. 이런. 얘 한번 해봅시다. 얘는 도대체 무슨 컨셉일까? 뭐야, 얘 총알 뭐하냐? 궁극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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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안 했잖아. 넌 뭐냐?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오! 어... <laughs> 궁극기! 뿌! 아돈 빠가돈나! 여크리도 해보고 싶었는데 여크리가 제일 비싸. 이만 팔천 원이야 무슨. 좀비 모드. 뭐 난이도도 나눠놨어. 자, 좀비 모드입니다. 네, 몰려오는 좀비를 잡으면 됩니다. 뭐야 이게 그냥 좀비 이렇게 잡는 게 끝이야? 와, 보스는 또 컷신이 있어요. 정말 무섭네요. 이게 뭐야? 사실 모바일 FPS MOBA로서 다양한 캐릭터들과 다양한 스킬들이 있고 편리한 매칭과 빠르게 흘러가는 게임만 보면 괜찮습니다. 다만 그 내용이 오버워치에서 본 듯한 녀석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게 문제죠. 비슷비슷한 캐릭터들과 스킬들을 가져다 썼기에 기존 오버워치 유저들에게 욕먹어도 할 말은 없습니다. 그래도 이 게임은 나름 컨텐츠로 배틀로얄 모드와 좀비 모드를 넣었는데 문제는 이 두 모드가 생각보다 재미는 없다는 겁니다. 배틀로얄은 최대 이십사 명이라 맵이 좁더라도 사람 만나기가 힘들고 좀비 모드는 그냥 몰려오는 좀비 잡는 거라 생각보다 지루한 느낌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게임은 그냥 돈 벌어보려고 만든 게임 중 하나입니다. 영웅을 쓰기 위해선 구매해야 하고 그 영웅의 가격은 높고요. 룬 시스템이 있어서 같은 영웅이라도 좋은 룬을 뽑아 쓴 사람의 성능이 더 좋고요. 와우. 브이아이피 시스템까지 있어서 적극적으로 현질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게임을 하는 건 굳이 말리진 않겠지만 블리자드가 이 게임을 보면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하군요.
누가 보면 오버워치 모바일로 착각할 듯한 FPS MOBA ShellFire였습니다.